자, 여러분, 대한조선입니다. 아, 오늘 큰 슈팅이 나왔죠. 아, 장중에요. 무려, 예, 8%까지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시각 기준으로는요, 어, 지금 2시 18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조금은 윗꼬리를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래서 2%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예, 분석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맞아요. 거의 다 하락을 어, 한것 같다. 어, 하락세를 멈추고, 이제 상승 준비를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마무리를 지었었죠. 지금 프로그램은요, 약 4억 정도 매수가 나오고 있고요. 2시 19분 기준으로요. 오늘 프로그램이요, 아침에 예, 9시 초반에 많이 팔았죠. 이 대체 거래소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9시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 고점을 찍고 프로그램이 먼저 이렇게 팔아버렸습니다. 예, 먼저 팔아버려가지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프로그램이 얼마까지 아침에 매수를 했었냐면, 33억 정도까지 매수를 하다가 뚝 내려왔었어요. 이렇게 내려와서 마이너스 7억까지, 7억까지 매도세로 바뀌다가, 곧어 지금 종가 무렵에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어서 다시 양전환했습니다. 4억 정도로. 그렇게 프로그램의 변동성이 이렇게 심했던 날이에요. 오늘의 윗꼬리의 주범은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한 방에 엄청나게 던졌어요. 거의 수직으로 이렇게 던진 걸 보면, 아, 여기서 한방에 시장가로 많이 판 거죠. 얼마요? 아, 대략적으로 한 21억에서 0원까지 내려왔으니까 거의 이 고가에서 20억 정도 거의 한방에 던졌을 겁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예, 예 아쉽지만 이 9시 데이터까지 땡겨지지가 않네요. 오늘 하도 거래량이 많다 보니까 아, 아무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0억을 던져요. 20억 던지고 계속 팔아서 마이너스 7억까지 갔었죠. 마이너스 7억까지 갔다. 지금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올라오는 포인트가 굉장히 의미심장해요 왜냐하면 제가 강조드렸던 그 가격 얼마입니까 79,000원 이라고 했죠 79,000원 부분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예, 8만원 부분이죠 8만원 부분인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떨어진 최저가 부분을 보시면 예, 거의 예, 여기 가격이 이제 79,000원 대까지 내려왔었죠 그리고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어, 중요한 점은 여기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이렇게 올렸다는 거죠 이렇게 저점에서 이렇게 프로그램도 방향이 이렇게 바뀌었다. 왜 여기서 올릴까요, 여러분? 79,000원. 그렇게 중요한 가격이라는 거고, 여기를 지켜주려고 하는 음, 어떤 의지라고. 해석해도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7만 9천 원 부분에 다시 모아가셔도 될것 같아요. 오늘 8% 정도 급등을 나올 때 다시 어, 여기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요, 이 8만 원 밑에 7만 9천 원 어, 가까워지면 다시 매수해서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 대한조선 저랑 같이요 차트 분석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저 <laughs> 처음부터. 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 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시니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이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라 겠습니다 한 일주일이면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마 머릿속에 쏙 들어오실 겁니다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요 아 이 내용이 바로 저거였구나라면서 깨달음을 얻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 올라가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제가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무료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은 과거 영상, 오늘 영상, 내일 영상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제 굉장히 무서웠죠. 예, 여기 깰까 봐. 예, 여기 고점, 아, 저점 지지했던 구간을 삼중 바닥으로 이렇게 깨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어제 제가 괜찮다고 말씀 드 드렸습니다. 이때 시장 상황이 어땠는지 저랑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많이 팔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선주들이 뭐 음, 오르는 종목은 아주 강한데 <laughs> 그렇죠? 얘는 별로 반등을 못 하고 있는데 사실 묶여있던 물량들이 사모펀드에서 출연을 하면서 계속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의 역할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장 초반에 쭉 내려왔다가 지금 늘지도 줄지도 않고 있어. 어떻게 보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조금은 이렇게 늘었네요. 이렇게 조금 늘었는데 4억 2천만 원 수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매도세는 여기서 나오지 않는 것으로 보여요. 어, 상장하고 나서 여기서 눌림 자리였죠. 반등 자리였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결국은 이 가격을 주고야 마네요. 보고야 많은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어, 제가 한번 관찰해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추정치로 투시는 기관 수급이 좀 잡히는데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어, 5억 정도로 조금 느는 모습인데 이 사모펀드의 물량이 아쉽게도 예, hts에서 잡히질 않아요 그래서 장 끝나고 항상 이걸 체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찍는 도중에 프로그램 매매 매수가 느는 모습을 조금 관찰하면서 녹화를 해볼까 하는데 어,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런데 일별 수치를 보면 여하튼 음, 양, 어, 이틀간 10억 9억 정도 되는 물량을 내놨었는데 지금은 어, 많이 줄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이 상당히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예, 한 3시 정, 정도 됐습니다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4억 정도면 무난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그 하락을 마쳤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내일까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대안조선은요. 대한, 그래서 이 가격에서 반, 반등이 나와주는지 여부를 오늘 장끝나고요 사모펀드의 그 물량 기준으로 조금 예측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물량이 바로 하드 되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제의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어제의 상황을 계속 영상 찍으면서 반복적으로 이전 상황을 보여드리는 거는요 여러분들 그야말로 이게 살아있는 복귀입니다 바둑으로 치면 그래서 이거를 해야지만 실력이 듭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3시까지 4억 3천만 원 정도였죠 4억 3천 6백만 원 그런데 4억 3천 6백만 원이 아니라 3억 6천만 원으로 한 1억 정도 올라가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요 그리고 어제 제가 녹화 때는 이제 사모펀드의 물량이 나오지 않았는데 왜냐면은 하 그저께처럼 이렇게 26억이라는 큰 금액이 나올까봐 아, 그래, 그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어제 수치를 보면 3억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3억. 그런데 오늘 투신에서 한 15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물량이 줄어드는지 장 끝나고 정확한 물량을 좀 봐야 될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오늘도 사모펀드 물량 체크가 좀 필요할 것같습니 보통은 슈팅이 나올 때 때 수익 실현을 하거든요. 슈팅이 크게 위로 상승할 때 물량이 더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요 오늘은 매수 목표가만 딱 드리고 종료를 할까 합니다. 오늘 이렇게 큰 상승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아까 프로그램이 받아 먹은 거 보여드렸고 재차 하락하면 여기 구간을 깨면 또한 번의 투매가 나오겠죠. 어, 기존에 한번 투매가 나오 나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을 살짝 해 주고 있는데 여기를 깬다면은 계단식으로 빠지는 요런 모양이 나올 테니까요. 이때는 아마 여기서 프로그램이 더 늘어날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해 봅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이 이 광경이 오늘 2시 30분이니까 오늘 나올 수도 있고 내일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79,000원 이 가격 꼭 체크해 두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 가격까지 오면서 얘네들이 물량을 많이 많이 흡수해야 되는데 여기서 깨질 때그 그렇게 많이 모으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차 투매가 나올 때또한 차례의 투매를 받아먹는 그런 액션이 나올 것 또고요그 가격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79,000원이 될 것이다. 음, 이게 결론입니다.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런 가격, 여러분들 제가 나눠드린 강의 자료 중에요. 7강 한번 펼쳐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지지 라인을 이용한 매매 기법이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아주 쉽게 표현해놨습니다. 왜 여기서 반등을 하고 여기까지 오면서 어떤 속임수를 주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하면서 매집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 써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저랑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요. 3만 원짜리 USB에 담아서 드립니다. 저희가 USB 300개 주문했거든요. 어, 900만 원어치죠 총. 예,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정성스럽게 담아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가격 누가 지켜봅니까, 여러분? 제가 지켜보면서 도움 드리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 1 0 6 5 7 1 2 4 3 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어, 대한조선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시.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대한조선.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대한조선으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하루종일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드리죠 그래서 우리 눈치 빠르신 형님 누님들 소통방에 이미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까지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입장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자 지금 거의 한 1000분 정도 모여 계시고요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을 돋보기에다가 해보면 해보면요 무려 203개의 종목 분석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유튜브의 영상은 아, 너무 힘들어서 개수가 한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나머지 종목을 엄청나게 제가 분석해드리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이죠. 유튜브의 영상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하나만 검색해서 클릭해볼까요? 가령 이런식이죠. 이런 유튜브랑 똑같습니다. 어떤 분이 실리콘트 요청 주셨는데요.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고 이 차트도 누르면 이렇게 크게 크게 보입니다. 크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실리콘트가 갭으로 떨어졌을 때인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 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급락을 하는 아주 이상한 종목이 라고 말이죠 그래서 25,000원 부근에 강력한 반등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어 아, 추가 매수 하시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죠 지금 실리콘트 상황이 어떻습니까 제가 <laughs> 여기서 아마 아 영상 아, 영상이 아니라 그 저기 소통 방에서 분석해 드렸는데 25,000원에 예 반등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예 지금 뭐 53,000원 까지 곱하기 2배 두배가 <laughs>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음 저한테 엄청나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계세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소통방에서요. 아침 일찍 제가 미국장 시장까지 이렇게 제일 처음으로 아침 일찍 정리해 드리면서 어 간밤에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다우 나스닥 뭐 이런 흐름 그리고 중요한 뉴스들 제가 일일이 살펴 드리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오늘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각 섹터별로요 방산이면 방산, 스테이블 코인이면 스테이블 코인, 지주사면 지주사 각각 꼭 봐야 하는 그런 대장주들 있죠. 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이상한 종목 있으면요 다 버리시고. 제가 정리해 드리는 이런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를 하셔도 뭐 이상한 변방에서 매매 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동안 주식으로 손해 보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힘들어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매일 추천 주 드리죠. 자 오늘은요, 어, 이렇게 네 종목 나가, 단날 대명에너지, 세보력션 파로 이렇게 네 종목 나가는데요. 나간 시간을 보시면요, 8시 59분이에요. 아장 시작 1분 전까지 제가 정말 정말 고민해 가지고. 아, 종목을 아, 이렇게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 다날입니다. 다날은요 예, 시초가가요 3%로 시작해서요 8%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약 5%의 아, 시초가 공략 아, 수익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어떻습니까? 대명에너지 대박이 났습니다. 자, 시초가가요 9% 정도로 시작해서 고가가 20 1%까지 시초가에 잡았으면 무려 10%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자, 세 번째 종목 서울 옥션은 또 어떻습니까? 서울 옥션은요. 시초가가요. 8.6% 6%로 시작해서요. 고가가 14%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무려 약6% 정도 수익을 줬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파루가 또 대박을 쳤죠. 파루는요, 시초가가요, 7%로 시작해서 고가, 상한가까지, 와, 이거 뭐20% 이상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자 물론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이 다뭐 이렇게 상승 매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서 뭐 조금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 말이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이네 종목 왜 드리겠습니까 제가 혹시나 한 종목에 몰빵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네 종목 세 종목씩 나가고 있는 거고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네 종목 세 종목에 매일매일 분산으로 어, 가지고 계신 현금의 30% 40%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하시면요 적어도 매일매일 누적 착착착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사실이죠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날까요 아닙니다 장 중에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하는 뉴스 챙겨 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 가서 뉴스 증권 뉴스 검색해 보지 않아도요 놓쳐서는 안 되는 뉴스들을 제가 꼭 보셔야 되는 뉴스 이렇게 챙겨서 드립니다 그리고요 오늘 정말 바빴는데요 제가 드린 종목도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호카창 공유해 드리면서 대응 방법 잘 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죠. 대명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클릭해 보면 큰 그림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눈이 침침하신 우리 형님 누님들도 무리 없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코나이 같은 경우는요. 여기 깨지면 음, 고점 돌파 확인을 해준다는 이런 멘트들. 파루는 여기까지가 목표 지점이니 매매시 참고하라는 거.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정부 정책주로 주목을 받고 있으니 관련주 따로 모아두시고요. 풍산 신 곳과 매매 자리로 크게 갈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엄청나게 바빴죠. 그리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두산에너빌리티 쉽게 포지션 정리하면 안 된다. 지속적으로 25,000원부터 여기 보시면 흐릿하지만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25,000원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팔지 말라고 모아가시라고 강조드린 그 종목이고요. 아, STO 관련주로 한국 정부 인증 오늘 같이 봐 달라고 얘기 는 오늘 급등하고 있고요. 자, 지금 한국 정부 인증도 난리가 났죠. 다날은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쌓인 매물이 많은 구간이라고 해당 매물 소화 끝나면 재료가 작지 않다 보니 추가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진단키트 관련 주들이 보여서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S n d 는 진단키트 때문이 아니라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소스 제조 파트너사여서 많이 오르고 간다. 이것도 보시고. 자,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 하단 박스권 돌파하는 흐름이 차트에서 나와주면 상단의 원형 구간까지 고점을 찍고 조정을 깊게 주는 습관이 있다. 조심하라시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제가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물려서 힘들어하는 종목 매일매일 제가 메시지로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종목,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주 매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뉴스까지 이렇게 챙겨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선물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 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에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아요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고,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 가지고 오르는 종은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걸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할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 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것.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분리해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쳐박아 놓고 어, 10년 동안 묵혀도 괜찮은 돈과 어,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몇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쓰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 들이 많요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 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재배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어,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하십니다. 또세 번째 고수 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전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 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 없요 이런 걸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 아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든들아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경험하시 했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 개미들도 돌파 면미하다가 잃고 고수 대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게 일강의 주제 일강의 주제인데 정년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 드리는 거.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지가 오를 때는요. 조정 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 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유로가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정도 수익구간이 뭐 적당하다고 말씀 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각 매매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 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돼 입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1강 외에도 10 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제가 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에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